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어, 겨울에 가장 많이 나오는 과일이 네, 당연히 귤이죠. 어, 우리나라 귤 정말 당도도 높고요. 게다가 값도 싸요. 너무 맛있, 맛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귤 하면 제가 얼마 전에 도울 김용옥 선생님이 쓰신 책에서 읽은 내용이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음, 귤에 대한 제주도의 그 슬픈 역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오늘 그 귤을 주제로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제주도는요, 원래 제주도 이름이 네, 아시는 바와 같이 탐나라고 했었죠. 탐은 어떤 뜻이냐 하면은요, 예전에 섬이라는 말을 탐이라고 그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탐나, 어, 하나의 나라라는 뜻이래요. 제주도는요, 나름대로 독립된 하나의 주체적인 나라로 굉장히 교역을 활발하게 했던 나라라고 하지요. 역사적으로 제주도는요, 목사가 파견되었다고 합니다. 세종조 때는요, 음, 제주 목사의 임기가 오 년이었는데요. 오 년을 다 채우고 간 목사는 없었다고 하죠. 어, 그렇게 빨리빨리 떠난 데는요, 다 이유가 있었죠. 제주 목사가 제주도에 부임을 해서 어, 서울 중앙에 상납해야 되는 특산물은 제주도에 세 가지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특산물 세 가지를 잘 상납하는 목사의 치적을 굉장히 쳐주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백성들을 핍박하고 그 백성들이 갖고 있는 것을 뽑아내서 많은 것을 상납하려고 애썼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 백성들과 이 목사들하고는 서로 좋을 수가 없었겠죠. 자, 그러면 그 특산물들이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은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제주도에는 말이 굉장히 많지요. 오죽하면 옛말에 사람이 나면 서울로 가고 말이 태어나면 제주도로 보내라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로 제주 말은 아주 유명합니다. 말을 특산물로 쳤고요. 또 하나는 전복과 건어물이 굉장한 제주 특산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제주의 최고의 특산물은 바로 귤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얼마나 많이 백성들한테 빼앗아서 중앙에 갖다 올려주느냐가 유능한 목사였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러면 제일 먼저 말을 서울로 올려보낼 때 어떻게 올려보냈냐 하면은요, 음, 말을 기르는 목자들한테 말을 다 공수합니다. 그런데 일 년이면은요, 어, 제주도에 있는 말 중에 한 삼백, 삼백 필 정도의 말을 이 집에서 몇 마리, 저 집에서 몇 마리 빼앗아다가 매년 한 삼백 마리 정도를 한양으로 올려보내는데요. 어, 올라갈 때는요, 보통 한 두 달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양식은 천석이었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사람들은, 말들을 잘 다루고 하는 전문가들은 오십 명이나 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양식과 사람과 말들이 배를 타고 올라가는데, 만약에 올라갔다가 풍랑이 만나거나 혹은 뭐 가다가 말이 죽거나 혹은 말을 잊어버렸거나 이러면은요, 다시 그 말을 바쳤던 목자한테 따진대요. 올라갔던 사람들이 잘못이 아니고 처음에 말을 바쳤던 사람의 문제라고 합니다. 네 말이 재수가 없어서 없어졌으니까 빨리 다시 말을 갖고 와! 이러면서 어, 다시 바치게 했대요. 그럼 이 목자들은 말 키우면서 근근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돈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그래도 무조건 다시 바쳐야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돈이 없으면 땅을 팔거나 자식을 팔거나 부인을 팔아서라도 다시 말을 갖다 바쳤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목자들의 원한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그런데 또 있지요. 바로 전복. 제주도 그러면 해녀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전복도 유명하지만 그 전복을 따올리는 해녀님들의 그 수고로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지요. 그 수녀, 그 해녀들이 전복을 따다가 본인 가족이 먹거나 그걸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었고요. 오로지 오로지 목사들에게 상납하기 위해서 그 추운 겨울이나 아니면 더운 여름에나 어느 때고 물질이라고 합니다. 물질을 하러 바닷속으로 들어갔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잘 알고 있는 해녀분들은 다 그 고무로 된 옷을 입고 있잖아요. 근데 그 고무로 된 해녀분들의 옷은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고요. 그 전에는 그런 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거의 맨몸으로 들어가다시피 본인이 그냥 입고 있던 치마저고리나 몸빼바지나 이런 걸 입고 어, 물속으로 들어갔었다고 하지요. 내가 오늘 들어가면 다시 못 올라올지도 모르는구나. 나는 이제 죽으러 들어간다. 이런 조의 노래들이 많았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한스러웠을까요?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했던 제주의 귤. 아, 이 귤이요. 봄에 꽃이 피면 향기가 너무너무 말할 수 없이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관원들이 귤밭이 있는 집을 가서요, 어, 귤밭에 꽃이 만발을 하면은요, 꽃을 하나하나 하나 개수를 다 셨다고 하는 민담이 내려다 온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꽃을 셌냐 하면은요, 수확할 때 그 꽃 수만큼 귤을 바쳐야 하는 것이었대요. 그러니 귤 꽃이 피면 핀 꽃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피다가 죽기도 하고 그냥 떨어지기도 하고 그랬겠지요. 그렇지만 핀, 꽃이 핀 개수만큼 귤이 수확할 때가 되면 어김없이 갖다 바쳐야 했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은요, 귤이 꽃이 막 피어오르면요, 제주도민들은요, 물을 팔팔 끓여서 꽃에다가 갖다가 그냥 물을 갖다 부어버렸대요. 차라리 꽃이 다 죽어버리라고. 그러면 수확할 때 갖다가 바쳐야 될 귤이 없으니 마음이 편해지니까 오죽하면 그랬겠습니까?
그래서요, 이런 노래가 있었대요. 여러분들 너영 나영이라는 노래 아십니까? 제주 민요인데요. 아침에 우는 새는 배가 고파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님 그리워 운다. <laughs> 아, 들어보셨죠? 그런데 여기에 한 삼 절쯤 되는 가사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제주도 귤꽃은 향기가 구말리 피는 게 무서워 끓는 물을 붓는다. 아, 참 제주 귤을 키우는 농민들이 불과 몇백 년 전에 그 농민들은 얼마나 가슴이 아팠을까 하는 생각이 지금도 저는 귤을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 조선시대에는요, 궁궐에서 귤이 나올 때가 되면은요, 그 귤, 귤로 조상님들에게 제사도 지냈고요. 귀한 손님들이 오면 선물로도 내놨고, 그 다음에 집현전 학자들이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이럴 때 이렇게 임금님께서 하사를 한대요. 그러면 그 귤을 받은 사람은 좋아가지고 그냥 얼씨구나 하고 아주 귀하게 귀하게 받아들여서 먹곤 했다고 하는 내용들이 역사책에 보면 나와요. 역사책에 귤에 대한 찬양이 나올 때면, 아, 귤이 나오면 궁궐에서는 이렇게 기뻐하고 귀하게 썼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지, 귤을 제주도 농민들이 지으면서 갔다가 서울에까지 바칠 때, 한양에까지 바칠 때 그러한 한이 있었구나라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도울 김용옥 선생님의 그 책을 보면서, 아, 귤에는 이런 사연이 있었고, 제주도 해녀, 해녀님들은 목숨을 걸면서 바닷속에 들어갔었고, 그리고 제주도의 조랑말에는 이러한 사연들이 있었구나라는 내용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조선시대 때 정조 임금님께서는요, 어, 내 밥상에는 더 이상 전복을 올리지 말어라 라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분께서는 해녀들이 바닷속에 들어가서 많이 죽는다는 말을 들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 밥상에는 더 이상 올리지 말아라 라는 어명을 내렸었대요. 지금 우리는 조선시대 임금님보다 훨씬 더 잘 살고 더 잘 먹고 좋은 세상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바깥에 나가면 귤이 지천이고요.
슈퍼에 나가면 돈 만 원이면 전복 서너 개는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너무 좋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아, 오늘 나가서 귤을 하나 사게 되시면 제주 주민들이 이 귤 농사를 위해서 오죽하면 밭에 꽃이 피었을 때 물을, 끓는 물을 갖다 퍼부었을까라는 한번 생각하시면서 귤을 한번 잡숴보시면 어떨까요? 오! <laughs> 네, 우리 것, 우리 농산물 좋은 것이에요. 우리 과일 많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